2020년 경자년 흰쥐의 해가 밝았습니다. 어제 오늘 도내 곳곳에서는 해넘이 해맞이 행사가 다양하게 펼쳐졌는데요. 지난해 어려움은 모두 떨쳐내고 첫 일출과 함께 저마다 새 희망을 가슴에 품으며 힘찬 새해를 맞았습니다. 이병선 기자입니다.
2019년 한 해가 저무는 마지막 날, 세 걸음에 한 번, 한 해 동안 쌓아온 후회와 미련을 떨쳐내며 절을 올립니다. 새날은 번뇌에서 자유롭기를 바라며 부처님의 이름을 되뇌입니다. 힘찬 카운트다운을 끝으로 마침내 맞이하는 2020년 새해. 은은하게 울리는 종소리 한 번에 묵은 해의 어려움은 모두 씻어내고 시민들은 저마다 종을 울리며 가족의 건강과 행운을 빌었습니다.
안 아프고요. 행복하게 살고 나중에 부자 됐으면 좋겠어요.
희뿌옇게 드리워진 구름더미 사이로 진홍빛 태양이 고개를 내밉니다. 갓 태어난 빨간 햇살에 구름 장막이 속속들이 물들면서 신비로움을 더합니다.
새벽부터 눈이 내리고 강풍이 들이닥쳤지만 이곳 발왕산에는 수백 명의 인파가 몰려 경자년 새해 첫 태양을 맞이했습니다.
해가 뜨기 1시간 전부터 빽빽하게 자리를 메웠던 사람들은 악천 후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새로운 시작을 다짐했습니다.
3월에 이제 결혼을 해가지고 이제 새로 시작을 해서 이제 저기 발왕산 꼭대기까지 와가지고 좋은 기운 받고 가려고 여기까지 와서 그래도 일출도 보고.
지혜와 풍요의 상징인 흰쥐의 해, 2020년이 어느 해보다 풍성한 결실을 맺는 한 해가 되길 많은 이들이 간절히 기원한 하루였습니다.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